자동차 DIY 할 때 항상 어려운 점이 외부에서 차량 내부로의 배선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허브라인의 와이어를 통과시키는 방법은 다른 전선에 손상을 주거나 틈이 생겨서 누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도어의 weather strip 사이로 넣는 것은 전선이 꺾여서 간섭이나 누전의 위험이 있고 보기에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무 부싱을 활용합니다. 적절한 경로로 실내 경계까지 배선한 후 다른 배선들이 없는 적정 위치를 잘 찾아 작은 구멍을 뚫고 부싱을 끼우면 간섭, 누전, 방수, 외관 등 모든 문제가 한 번에 해결됩니다. 자동차 제조업체도 모두 이러한 방법으로 내외부 배선을 합니다. 저는 내외경 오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두께 이 밀리미터의 고무 부싱을 사용하였지만 크기가 다양하여 선택의 폭도 넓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직경 오 밀리미터 이상의 큰 구멍은 먼저 일에서 삼 밀리미터 직경의 드릴로 작은 구멍을 만든 후에 원하는 직경의 드릴을 사용합니다. 초기 드릴이 자리 잡기 전 드릴의 심한 움직임을 방지하고 원하는 구멍을 쉽고 깔끔하게 만들어주기 위함입니다. 고무부싱의 단단한 고정과 방수를 고려하여 철판의 구멍 직경은 고무부싱 직경보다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작게 뚫어줍니다. 팔 밀리미터인 부싱의 경우 칠 점 오 밀리미터가 됩니다. 고무부싱을 철판의 구멍에 끼울 때 끝이 뾰족한 long nose 펜치로 부싱의 홈 끝부분을 찝어서 잡고 밀어 넣어야 고무부싱에 손상 없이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고무부싱의 내경보다 전선의 굵기가 가늘어 헐거울 경우에는 절연 테이프를 몇 번 감아서 끼워주면 해결됩니다. 일 밀리미터 두께의 철판을 사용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구멍 한 개는 뚫어 놓았습니다. 팔 밀리미터 고무 부싱을 끼울 칠 점 오 밀리미터의 구멍을 철판에 뚫어야 하므로 먼저 삼 밀리미터 드릴로 작은 구멍을 뚫습니다. 이렇게 해야 쉽게 큰 구멍을 깔끔하게 뚫을 수 있습니다. 렌치 없이도 드릴 비트를 교환할 수 있어 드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작은 구멍에 칠 점 오 밀리미터 드릴을 맞추어 구멍을 뚫어주면 완료가 됩니다. 끝이 뾰족한 long nose 펜치로 고무부싱 홈의 끝부분을 찝은 후 반대쪽부터 철판 구멍에 밀어서 넣어주면 쉽게 끼워집니다. 이렇게 끼우지 않으면 매우 어렵고 작업 중에 고무부싱이 손상될 수도 있으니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긴 전선의 굵기가 고무부싱의 내경보다 가늘어 절연 테이프를 감아서 끼워 주어야 합니다. 짧은 전선은 미리 절연 테이프를 감아 놓았기 때문에 고무부싱에 잘 밀착 고정됩니다. 많이들 쓰는 일반적인 검정색 절연 테이프를 적당히 감아서 돌려 끼워주면 완성이 됩니다. 고무부싱을 활용하여 배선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확대된 모습이며 절연 테이프에 의해 헐거웠던 전선이 고무부싱에 잘 고정이 되었습니다. 방수와 절연이 깔끔하게 한 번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철판 안쪽 배선 모습입니다. 이전 영상에서와 같이 알페온의 전방 카메라 배선 시에 고무부싱을 활용하였습니다. 조수석 A필러의 삼각형 부분을 떼어내면 공간이 나오는데 거기에 구멍을 뚫고 고무부싱을 장착한 후 배선을 실내로 연결하였습니다. 지금까지 AutoLove였습니다.